옛날 옛적 번화한 수도 한양에는 이선우라는 젊은 사내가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아름다운 얼굴 뒤에는 능청스러운 말솜씨로 사람의 마음을 홀려 이득을 취하는 교활한 사기꾼의 재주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아이고, 선우 도련님. 어쩜 이리도 잘생기셨을까?
선우는 넉살 좋은 주모의 칭찬에 싱긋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 미소 한 번에 주막 안의 분위기가 환해지는 듯 했습니다.
허, 주모. 한양 아씨들의 마음보다야 주모의 넉넉한 밥상 인심이 제게는 더 귀하답니다. 이리 귀한 밥상.
아이고, 도련님도. 밥값은 무슨. 도련님 얼굴만 보고 있어도 배가 부르니 밥값 걱정은 마시고 맛있게만 드셔요.
주모의 얼굴과 몸매만 고운 줄 알았더니 마음씨는 비단결이시군요. 허나 다음에는 아씨들이 아니라 주모께서 저를 보러 담장이라도 넘으실까 심히 염려됩니다.
선우의 말에 주모는 아랫배를 잡고 껄껄 웃었습니다. 그 웃음소리가 주막을 가득 채웠습니다.
아이고, 도련님. 그 입에 꿀이라도 발라놓으셨나?
허, 주모께서 밤마다 홀로 잠자리에 드시느라 그리 외로우십니까? 이 보잘것없는 제가 밤에도 든든한.
주모는 선우의 짓궂은 농담에 웃음을 참지 못하며 그의 엉덩이를 찰싹 때렸습니다.
이놈의 도련님, 어서 밥이나 드시오. 도련님 말씀에 이 늙은 주모 벌써부터 다리에 힘이 쫙 풀린단 말이요.
이렇듯 선우는 타고난 재치와 뻔뻔함으로 사람들의 혼을 빼놓고 주막 안 모든 이의 시선을 한 몸에 받았습니다. 허나 이 유쾌한 소란을 못마땅하게 바라보는
쯔쯔.
박노인의 곁에 앉아있던 청아는 약초가 담긴
청아야, 내 눈에 저 사내가 아름답게 보이느냐?
내일 저기 선우라는 분은 인물도 빼어나고 말솜씨도 훌륭한 듯합니다.
겉보기엔 그리 보일지 몰라도 내 눈엔 그저 사람의 탈을 쓴 여우 한 마리로만 보이는구나. 잘난 외모로 사람 홀리는 재주는 비단 여우뿐만이 아니로구나.
선우는 자신의 얼굴을 보고 쓸데없다고 말한 박노인의 말에 자존심이 상해 그에게로 성큼성큼 다가갔습니다.
이보시오, 늙은 관상쟁이. 그대가 감히 누구에게 쓸데없다 말하는 것이오. 내 얼굴이 얼마나 귀한 얼굴인데.
그러자 박노인은 선우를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덤덤하게 대답했습니다.
도련님 관상은 그저 아름다운 껍데기일 뿐이요. 겉모습만 번지르르한 빈 그릇이지.
그런 껍데기는 바람 한번 불면 사라질 헛개비와 같으니 참으로 쓸데없는 관상이 아니겠소.
선우는 박노인의 거침없는 말에 할 말을 잃고 분노에 이를 갈았습니다. 그러자 박노인은 더 이상 말을 잇지 않고 낡은 돗자리를 챙겨들기 시작했습니다.
가자, 청아야. 오늘 장사는 이만 접어야겠구나.
아니, 어르신. 오늘은 영 신통치 않았는데 이대로 가시렵니까? 제가 약초라도 몇 개 더 팔고 올까요?
박노인은 말없이 청아의 바구니를 받아들고 저잣거리 모퉁이를 돌아섰습니다. 선우는 그가 자리를 뜨는 것을 보고씩 웃으며 말했습니다.
흥. 쫄기는. 제깟 관상쟁이가 내 낯짝을 함부로 논하다니.
그런데 이 성질머리 더러운 선우가 갑자기 박노인을 따라가 아무도 없는 골목에서 그를 불러 세웠습니다.
이보시오, 관상쟁이. 아까의 그 무례한 말에 대해 사과하시지.
그려, 내 무례함을 씻고자 하니 그대에게 평생 잊지 못할 관상을 봐주겠네. 물론 자네가 좋아하는 공짜로 말일세.
평생 잊지 못할 관상이라. 그거 참 기대되는군. 공짜라니, 어디 한번 잘 봐보시오.
그러자 박노인은 선우의 코앞까지 다가와 그의 얼굴을 뚫어져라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빛은 마치 선우의 뼈와 살을 꿰뚫어 보는 듯 날카로웠습니다.
알겠네. 내 공짜로 봐주지. 하지만 그대에게는 내가 봐준 이 평생 잊지 못할 관상이 가장 큰 대가가 될 터이니.
박노인의 말에 선우는 소름이 돋았지만 이내 헛웃음을 지으며 박노인의 돗자리를 획 뺏어 들고는 능청스럽게 말했습니다.
허, 재미있는 양반이구려. 그렇다면 당신의 관상부터 내가 한번 봐드려야겠소. 당신의 관상은 오늘 나에게 모든 재물을 털릴 관상이요.
선우는 박노인을 조롱하듯 말하며 그의 돗자리에 있던 물건들을 빼앗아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박노인은 그런 선우를 말없이 바라만 볼 뿐이었지요.
자, 이 엉터리 관상쟁이 양반. 이 돗자리와 약초 바구니는 내가 가져가겠소. 이 물건들을 팔아 오늘 받은 무례함을 대신하겠소이다.
선우는 약초가 담긴 바구니와 낡은 돗자리를 든 채 의기양양하게 멀어져 갔고 박노인은 그런 선우의 뒷모습을 보며 혼잣말을 중얼거렸습니다.
밤마다 아씨들 방에 아랫목만 찾아다니더니 이제는 제 발로 약초 바구니를 들고 다니는구나.
허?
어르신, 왜 웃으세요? 저 도련님이 우리 약초랑 돗자리를 가져갔잖아요.
걱정 마라, 청아야. 저 사내의 얄팍한 행동이 바로 나의 큰 그림이었느니라. 이제 곧 저 사내가 우리를 다시 찾아오게 될 터이니 그때까지 우린 조용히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
한편 그날 저녁 선우는 박노인에게서 빼앗은 약초 바구니를 들고 한양에서 가장 큰 약방을 찾아갔습니다. 그는 이 보잘것없는 약초들을 팔아치워 박노인에게 망신을 줄 생각이었지요.
아이고, 선우 도련님 아니십니까? 이 늦은 시각에 무슨 일로 약방까지 발걸음하셨소?
허허, 별것은 아니고 길을 가다 우연히 귀한 약초들을 얻었는데 값어치가 얼마나 될까 싶어 들렀소이다.
약재상 김씨는 바구니를 들여다보더니 순간 눈을 크게 떴습니다.
이것은 이토록 영롱한 빛을 내는 약초가 있다니. 마치 환한 달빛을 품은 듯한 오묘한 푸른빛이 나는군요.
허허, 보시오. 내 낯짝만큼이나 귀하게 생기지 않았소.
그러자 김씨는 약초 하나를 조심스럽게 꺼내 코에 갖다 대었습니다. 그 순간 그의 얼굴에서 웃음기가 싹 사라졌습니다.
이 독초를 대체 어디서 구한 것이오?
독초라니. 아니, 그게 무슨 말이오. 냄새도 이리 향긋한데.
향긋하다니. 이 사람아, 이 약초는 야광초라 부르는 것인데 영롱한 빛을 내지만 맹독을 품고 있어 사람의 혼백을 흩어지게 하는 무서운 독초요. 당신, 이걸 사람에게 팔아먹으려고 했...
아니, 그게 아니오. 그저 길에서 주운 것인데.
흥! 잘난 낯짝만큼이나 뻔뻔하구려. 당장 그 바구니를 들고 내 눈앞에서 사라지시오. 어디서 이딴 죽음의 약초를 가지고 와서 돈으로 바꾸려 해. 당장 관아에 넘겨야겠구먼.
선우는 약초 바구니를 끌어안고 허둥지둥 약방을 빠져나왔습니다. 골탕을 먹이려던 얄팍한 계획이 시작부터 꼬이기 시작한 것이었지요. 선우는 발길을 돌려 묵고 있던 주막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그는 주막에 들어서자마자 또 다른 곤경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아이고, 우리 잘생긴 선우 도련님. 이 늦은 밤까지 어디를 싸돌아다니다 오시는 게요? 그리고 그 바구니는 또 뭐요?
그런데 주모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그녀는 인상을 쓰며 코를 킁킁거렸습니다.
아니, 도련님께 무슨 시궁창 냄새가 나는 듯한데. 아이고, 썩은 내야. 도련님, 오늘 밤만 이 방에서 주무시고 내일 아침 일찍 방을 빼주셔야겠습니다.
아니, 주모님.
이게 무슨 섭섭한 소리요. 내가 그동안 얼마나 주모님께 잘했.
잘하긴 뭐가 잘해. 도련님한테서 나는 냄새 때문에 주막 안에 파리떼와 악취가 진동을 하지 않소. 얼굴만 뺀질하게 생겨서 씻지도 않고 다니시오. 쓸데없는 껍데기만 요란한 양반이었네.
선우는 얼굴이 벌겋게 달아올랐습니다. 그는 자신이 박노인에게 쓸데없는 껍데기라고 놀림받았던 것이 떠올라 더욱 분했고 쫓겨나다시피 주막을 나와 한양 거리를 정처 없이 걷기 시작했습니다. 하룻밤 사이 자신을 칭송하던 사람들은 자신에게서 풍기는 이상한 냄새 때문에 모두 등 돌려버렸지요. 이제 선우는 모든 것을 잃은 채 비로소 박노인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그대에게는 내가 봐준 평생 잊지 못할 관상이 가장 큰 대가가 될 터인. 선우는 박노인의 말처럼 모든 것을 잃게 될 관상이었던 것이지요. 그는 허둥지둥 박노인을 찾아갔습니다. 먼동이 터올 무렵 저작거리 모퉁이에서 돗자리를 펴는 박노인과 청아를 발견한 선우는 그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관상가 어르신. 제가 잘못했소이다. 제가 헛된 자존심과 욕심에 눈이 멀어 어르신을 몰라뵈었소.
자네, 그 평생 잊지 못할 관상은 이제 시작일 뿐이네. 이제부터 진짜 그대의 운명이 시작될 터이니.
밤새 차가운 돌바닥 위에서 자신을 돌아본 그는 박노인의 한마디 한마디가 칼날처럼 마음을 꿰뚫는 듯 했습니다.
자, 이 목숨 아직 관상값을 다 치르지 않았으니 마저 치러야 하지 않겠나?
관상값이라니요.
그려. 내가 자네에게 봐준 관상은 돈이 아니라 이 관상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것일세. 이제부터 그대의 삶이 내가 봐준 관상이 될 터이니.
박노인은 품속에서 작은 주머니 하나를 꺼냈습니다. 그 안에는 낡은 종이 한 장과 붉은 빛이 감도는 약재 하나가 들어있었지요.
자네가 훔쳐간 약초는 야광초라 하여 사람을 해치는 독초였네? 허나 이 약초는 야광초의 독을 해독할 수 있는 생명초라는 귀한 약재지. 자네가 어젯밤 겪은 고초는 바로 이 생명초의 기운 때문이었어. 이제부터 그대는 이 생명초를 품고 서해 끝자락의 한마을로 가서 병든 이에게 이 약재를 전해 주어야 하네?
아니, 어르신. 지금 장난하자는 것이오. 나보고 임원 한양 땅에서 서해 끝까지 걸어가라고요. 이 조그만 풀떼기 하나를 전하기 위해.
그려. 내일부터 이 길바닥에 깔린 돗자리가 바로 자네의 집이 될 터이니. 평생을 아씨들의 아랫목이나 찾아다니던 자네에게는 이 돗자리 위에서의 삶이 가장 큰 고통이 될지도 모르겠구먼.
알겠습니다. 가서 그놈의 풀떼기 전해주겠소. 어차피 이대로는 한양에 있을 수도 없으니?
그리고 청아, 너도 이 사내와 함께 가거라.
아니, 어르신. 정말로 저더러 저 기생오라비 같은 한량과 함께 그 먼 길을 가라고요? 툭하면 여자나 꼬시는 저런 빈대 같은 사내와 함께요.
이보시오, 꼬맹이. 빈대라니. 내가 이래도 한양에서 여인들이 밤낮으로 줄을 서는 사내요. 누가 누구한테 밤에 무슨 짓을 당한다고. 당하면 내가 당하겠지.
흥. 빈대 같은 사내에게 내 옷고름이라도 더럽힐 바엔 차라리 저작거리의 독초를 먹겠소.
허. 자네의 그 잘난 낯짝은 길거리의 꽃과 같아서 옆에 벌 하나는 있어야 꿀이 헛되지 않겠나. 이 아이가 자네를 곤경에서 구해줄 수도 있을 터이니.
결국 선우는 자신의 진짜 복을 찾기 위해, 그리고 사람의 관상으로 바뀌기 위해 청아와 함께 머나먼 길을 떠났습니다. 한양을 떠난 지 사흘째, 선우는 온몸이 쑤시고 굶주림에 허덕였습니다. 차가운 길바닥은 그에게 가장 무서운 적이었지요.
아이고, 내 팔자야. 저놈의 풀떼기 하나 때문에 이 무슨 개고생이란 말인가.
선우는 투덜거리며 낡은 보따리를 집어 던졌습니다. 그러자 청아가 다가와 그의 보따리를 툭툭 털며 말했습니다.
이 한량아, 뭘 그리 투덜거리시오? 배가 고프면 고프다고 할 것이지 쓸데없이 보따리는 왜 집어던지고 그래?
이 꼬맹이가. 누가 배고프다고. 내가 지금 힘이 넘쳐나서 던졌다. 어쩔래?
선우는 허세를 부렸지만 그의 뱃속에서는 이미 꼬르륵 하는 소리가 우렁차게 울리고 있었습니다.
흥, 빈대에게 무슨 힘이 넘쳐난다고. 저기 주막이 보이니 그 잘난 낯짝으로 밥이나 얻어먹어 보시지.
흥, 주막이 저리 떡하니 있는데 굶어 죽긴 왜 굶어 죽어. 내 잘난 낯짝이면 밥이 공짜로 나올 수도 있지. 그 동태 눈깔로 잘 보고 있거라.
선우는 당당하게 주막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그의 예상대로 주막 안의 모든 사람들이 그의 잘생긴 얼굴을 쳐다보았지요.
아이고, 저 도련님 좀 보시오. 어쩜 저리도 고우실까. 세상에.
선우는 자신을 향한 감탄의 소리에 우쭐해하며 주모에게 다가갔습니다.
주모님, 보아하니 주모님의 인심이 한양의 인심보다 후할 듯하오. 허나 내게는 주모님의 인심을 살 돈이 없으니 어찌해야 할지.
돈은 없다. 허나 그 낯짝은 굶어 죽진 않게 생겼구려. 허허허, 도련님 이리 오시오. 밥이라도 한 그릇 줘야지.
선우는 보란듯이 청아를 향해 으스대며 자리에 앉으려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한 사내가 주모에게 다가와 귓속말을 했습니다.
주모, 갑자기 요상하고 더러운 냄새가 진동하는데 이 냄새가 어디서 나는 거야? 아무래도 저 얼굴만 뺀질한 사내한테서 나는 것 같은데. 저 사내 주위로 파리떼도 꼬이지 않소.
아이고, 맙소사. 잘생긴 얼굴값을 하는 줄 알았더니 요상한 냄새나 풍기는 거렁뱅이였구나. 어서 안 나가고 뭐 하는 것이냐.
선우는 얼굴이 벌겋게 달아올라 허둥지둥 주막을 빠져나오자 청아가 웃으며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흥, 보시오, 내 뭐라고 했소? 그런 잘생긴 얼굴은 남의 등골이나 빼먹는데 쓰는 거라 했지? 밥 한 끼도 못 얻어먹는 면상으로 뭐가 그리 자신만만했는지.
청아는 한참을 걸어 낡은 정자나무 아래에 앉으며 품속에서 주먹밥 두 덩이를 꺼내 선우에게 건넸습니다.
자, 이거라도 드시오. 배고플까 봐 챙겨왔소. 처녀의 가슴 속에 고이 넣어뒀던 거라 더 맛있을 거요.
선우는 청아의 주먹밥을 보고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잘난 낯짝보다 청아의 작은 주먹밥이 훨씬 더 값지다는 것을 깨달았지요.
이 꼬맹이가 주먹밥이 있었으면 진즉 있다고 할 것이지.
흥, 나보다 밥 얻어먹는 솜씨도 형편없으니 내가 보살펴야지 어쩌겠소?
허. 그려. 내 이제부터는 길거리의 꽃이 아니라 너의 꿀만 받아먹는 벌이 될 터이니 잘 좀 봐주시오.
선우는 주먹밥을 허겁지겁 먹으며 박노인이 준 낡은 종이를 펼쳐 들었습니다. 종이에는 목적지의 지명과 약초를 받을 사람의 이름이 적혀 있었지요.
고맙다, 꼬맹아. 이제 이것만 전해주면 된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선우가 청아에게 종이를 보여주려던 순간 갑자기 거센 바람이 불어와 선우의 손에서 종이를 낚아채 버렸습니다. 종이는 바람에 실려 하늘 높이 솟아오르더니 이내 강물 위로 떨어져 흘러가 버렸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이요? 어르신이 주신 종이가. 이 바보 맹추 같은 양반아.
선우는 망연자실했습니다. 종이는 이미 강물에 젖어 글씨를 알아볼 수 없게 된 뒤였지요. 그동안 자신의 잘난 얼굴과 얄팍한 재주만 믿고 살아왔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것을 한순간에 잃어버린 것이었습니다.
이게 다 내 탓이오.
아이고, 못 살아. 사내가 그깟 일로 눈물이나 짜다니. 자, 봐요. 이 종이에는 아직 희망이 남아있어.
선우는 고개를 들어 종이를 바라봤습니다. 종이는 엉망진창이었지만 한 글자만큼은 희미하게 남아 있었지요. 바로 장이라는 글자였습니다.
장이라. 이것이 마을 이름인지는 모르겠으나 아마도 장이 서는 마을일 거요. 서해 끝자락에는 장이 서는 마을이 많으니 그중 한 곳이겠지요.
그들은 장이라는 글자 하나만을 단서로 서해 끝자락의 마을들을 찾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한 주막에서 이상한 소문을 듣게 되었습니다.
들었는가? 이 마을 최고 부자인 황만석 대감 댁의 장씨 부인이 병이 깊어 곧 죽을 것이라더군.
장씨 부인이라. 장이 서는 마을이 아니라 장씨 성을 가진 사람을 말하는 것인가?
선우는 직감적으로 그 부인이 박노인이 말한 병든 이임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가슴 속에서 또 다른 욕망이 꿈틀거리기 시작했지요. 병든 부인이 죽고 나면 황만석은 새로운 여인을 들일 터. 내가 그 자리를 차지한다면 다시는 이런 고생을 하지 않아도 되겠지. 선우는 곧장 황만석의 집으로 찾아가 자신의 뛰어난 외모를 이용해 그에게 접근했습니다.
황 대감님, 소문을 들으니 사모님께서 병환이 깊으시다 하여 혹여 제가 도움이 될까 하여 찾아왔습니다.
아이고, 어찌 이리 귀한 손님이 다 오셨는가? 나는 황만석이라 하네. 그런데 그대는 대체 누군가?
저는 이선우라 하오이다. 한양에서 온 의원이올시다.
아이고, 마침 잘 오셨네. 내 아내의 병을 고쳐만 준다면 자네에게 엄청난 상을 내릴 것이네.
선우는 속으로 쾌재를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때 황만석이 선우에게 조용히 다가와 귓속말로 속삭였습니다.
사실, 나는 자네에게 내 아내의 병을 고쳐달라고 부탁하는 것이 아닐세. 오히려 병을 더 깊게 만들어 달라고 부탁하고 싶네. 그 대가로 황금 20냥을 주겠네.
선우는 황만석의 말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박노인은 생명초를 전해주라 했지만 황만석은 아내를 죽여달라고 부탁하는 것이었지요. 선우의 마음속에서 천사와 악마가 싸웠습니다. 황금 20냥, 이 돈이면 평생 편하게 살 수 있다. 그는 잠시 갈등했지만 이내 악마의 유혹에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황 대감님의 부탁을 들어드리겠소.
선우는 돈주머니를 움켜쥐고 황만석의 병든 아내가 누워있는 방문을 열었습니다. 병색이 완연했지만 여전히 고운 얼굴을 한 부인을 보며 선우는 다시 갈등했습니다.
에라이, 양심이라곤 똥간의 똥보다 못한 썩어 빠진 한량아. 설마 그 황금 몇 푼 때문에 이리 고운 여인의 목숨을 앗아가려 한 것이요?
청아야. 아니, 그게 아니고.
거짓말할 생각 말고 그 손에 든 것이 무엇인지나 말해보시오. 황금에 눈이 멀어 살인까지 저지르려는 것이요?
선우는 한참을 망설이다 결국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그때 청아는 부인이 누워있는 침상 옆에 약탕기 냄새를 맡고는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허, 이런 놈의 사기꾼. 당신은 이 약이 독이라는 것을 알고 먹였나?
뭐라, 독이라니.
이 약은 그냥 약이 아니라 사람의 기력을 서서히 앗아가는 독이 섞인 약이요. 황만석이 이미 자기 아내를 죽이고 있었던 게야. 모든 일이 끝나면 당신에게 누명을 씌우려고 했겠지.
황만석의 사악한 계략에 선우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저지르려 했던 행동이 단순히 배신이 아니라 살인의 조력자가 되는 일이었음을 깨달았지요.
청아야. 그럼 어찌하면 좋겠느냐?
이 양반이 끝까지 자기만 생각하네. 우리가 그 한양에서 여기까지 왜 왔소? 이 여인을 살려야 하오. 내게 생각이 있으니 내 말대로만 하시오.
그들은 황만석의 계획을 역이용하여 장씨 부인을 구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유복은 황만석에게 받은 돈으로 해독에 도움이 되는 약재를 사와 생명초와 함께 달여 부인이 마실 약에 몰래 넣었습니다.
자네, 정말로 내 아내의 병을 더 깊게 만들어준 건가?
물론이요. 황 대감님. 이제 내일부터는 부인께서 시름시름 앓다가 고통스러워하실 것이오.
하지만 며칠이 지나자 부인의 병세는 갈수록 호전되었고 황만석은 선우를 다그치기 시작했습니다.
이놈! 어찌하여 내 아내의 병세가 날마다 더 좋아지기만 하는 건가? 설마 나를 속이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하. 황 대감님. 병세가 깊어지기 전에는 잠시 좋아졌다가 이내 걷잡을 수 없이 깊어지는 법입니다. 이는 제가 쓰는 고도의 방법이니 염려 마시오.
며칠 후 장씨 부인은 마침내 의식을 되찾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맑은 정신으로 마당의 벚꽃나무를 바라보는 부인의 모습을 보며 황만석은 눈이 뒤집혔습니다.
아니, 당신이 어찌 이리 정정한 것이오. 이 빌어먹을 돌팔이 의원 놈을.
황만석은 곧장 선우를 찾아가 멱살을 잡았습니다.
이놈. 네가 감히 내게 거짓말을 해. 어찌 내 아내를 살려낸 것이냐. 너는 이제 죽었다.
이보시오. 당신이 이 여인을 살려달라고 하지 않았소? 그런데 어찌 부인이 살아난 것이 그리도 못마땅한 것이오.
이것들이 미쳤구나. 감히 나를 모함해. 여봐라. 당장 이놈들을 잡아와라. 내 눈앞에서 저놈들을 죽여버리겠노라.
건장한 사내들이 우르르 몰려와 선우와 청아를 둘러쌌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순간 멀리서 우렁찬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모두 멈추시오. 이 마을에서 벌어지는 모든 사건은 이제 의금부의 소관이오.
번쩍이는 갑옷을 입은 의금부 종사관과 한 무리의 병사들이 나타났습니다. 황만석은 종사관을 보더니 얼굴이 잿빛으로 변했습니다.
황만석. 그동안 내가 저지른 악행을 모두 알고 있다. 백성들의 재물을 탐하고 병든 아내를 독살하려 한 죄. 모든 죄를 알고 있으니 이실직고하는 것이 좋을 게다.
결국 황만석의 모든 죄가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그는 의금부로 끌려갔고 모든 재산은 몰수되었습니다. 그리고 종사관은 선우와 청아의 선행에 크게 감동하여 그들에게 큰 상을 내렸습니다.
너희들의 용기 있는 행동에 대한 당연한 보상이니라. 너희를 통해 선한 마음이 결국 복으로 돌아온다는 것을 깨달았으니 이 상을 받는 것은 오히려 나에게 기쁨이다.
한양으로 돌아온 선우와 청아는 가장 먼저 박노인을 찾아갔습니다. 선우는 고개를 숙인 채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허, 여보게 선우. 한양을 떠날 때와 지금 자네의 얼굴이 완전히 바뀌었구나.
예. 여전히 저의 잘난 얼굴은 그대로인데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관상이란 눈에 보이는 모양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마음을 보는 것이라네. 예전 자네의 얄팍한 얼굴은 오직 자신의 안위만을 탐하는 여우의 관상이었지. 허나 지금 자네의 얼굴은 자신의 목숨을 걸고 남을 도우려 했던 정의와 용기가 가득한 사람의 관상이로구나.
자네는 스스로의 손으로 가장 귀한 복을 만든 것이야.
박노인의 진심 어린 말에 선우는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그는 비로소 진정한 삶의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이젠 잘난 얼굴만 믿고 남에게 사기치던 한량은 온데간데없고 사람을 살리는 귀한 복을 만든 사내가 여기 서 있네요.
하하, 그래. 그러니 이젠 더 이상 나에게 한량이라고 부르지 마시오. 나는 이제 당신의 어엿한 동반자이니.
동반자라는 선우의 진심 어린 말에 청하는 처음으로 얼굴을 붉혔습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은 평생 서로에게 의지하며 남을 돕는 삶을 살았고 그들의 이야기는 오래도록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며 선한 마음이 결국 가장 큰